아, 근데 워로드 잘 쓰면 좋은데 솔직히 이 정도면은 내가 보기엔 워로드 그냥 샌드백이야. 개사기 소서리스가 초극인 게 그나마 다행이랄까? 오극 스커 대 스커. 자, 경기 시작합니다. 이상술사 처음에 바로 그 소나기 깔아야 되죠? 소나기 안 깔고 뭐하죠? 어, 상대 소나기 깔았지만, 어, 이거를 저 이름 뭐야? 어딨어? 센바람과 헬바람의 연계. 저것도 굉장히 좋네. 원거리 경직이 되니까. 어, 바로 눕혀주고 반격기 빼주고 바람 송곳으로 들어가서 한 번 더 눕히면은 기상기 빠졌고요. 경직기 들어가면서 어, 눕힐 게 더 없나요? 아! 오, 어, 주력기가 빠져버렸어, 이렇게. 이러면은 소나기 대 소나기 칼바람. 아, 칼바람 너무 아쉬운데? 어, 하늘에서 얼었는데, 아이고, 아이고. 오, 기절 걸렸어. 어, 센바람 연계? 근데 저 아덴 많이 차지 않나? 아, 반격기로 완벽하게 튕겨내면서 소나기 둘 다 깔아주고, 어, 먼저 들어가면 빙결 걸릴 텐데요. 아, 아! 칼바람 일단 깔아두고, 이거 오지 마라 칼바람이거든. 그 다음 센바람 도니까 센바람 날리겠죠? 어, 이러면은 연계가, 아, 칼바람까지 너무 아프게 들어가는데, 여기서 한 번 더 눕혀야 되거든요. 아, 근데 기다렸다는 듯이 마주바람. 각성기까지, 아, 각성기는 안 들어가고, 센바람을 아덴 채워주고, 칼바람 연계 들어가면서, 아, 칼바람이 안 들어갔어. 소나기 깔아두고, 소나기 여기도 깔렸거든. 아, 주력기 빠졌고, 아이고, 시간이 끝나면서 개 노잼으로 게임이 끝이 납니다. 워로드가 그랩이 있나? 그랩이 있어야 돼. 그랩이 있고, 그랩으로 한 번만 하면 돼. 오히려 달려, 아, 이거는 소나기 빼고 가야죠. 오히려 박밀로 도, 들어가는 판단? 여기서 기다렸다가 감정 걸려주고, 이거 안 닿을 것 같은데요. 아, 찬스 땡기나요? 찬스가 있니? 찬스가, 있, 찬스가 없네? 오히려 그래플로, 어, 그래플로 끌어야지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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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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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어, 대어파로 띄워주고, 아, 경직기 들어가고, 이러면 소나기 연계 들어가고, 틱팀 계속 들어오면서, 박밀로 따라가면서, 그랩을 왜 안 쓰지? 그랩을 써! 니 그랩 있어, 이 새끼야. 갈고리 쓰라고! 아, 그걸 왜 지금 써, 이거. 아, 이러면 연계가, 아, 아, 이러면은,
워부아 울지 말어.
조졌다. 나 삼 대 일 해야겠는데? 솔직히 말하면 못 이길 것 같기도 하고. 이러면 기상기 한 빠지고 그랩 그랩. 아, 그랩이 짧아요. 얼어붙었고 경직 들어가면서 이렇게 게임이 끝이 나나요? 영퍼! 게임 끝. 바로 바로 끝내야 돼. 뭐 하기도 전에. 한번 빼고 두 명 잘랐고 이 피로 스코어를 잡을 수 있을라나? 공도 빠져가지고 한 번만 올리면 되긴 하는데. 앞뒤는 뺐고. 아, 잘 못했다. 실수해줘서 고맙고. 못했다. 휴! 이게 스커지.
와웅. 대박이다. 키키키키키윽.